빨리 저 러시아하고 저 삼국 연합하고 손을 밀사를 보내가 손을 잡아가지고 일본을 내쫓자. 이렇게 명성황후가 생각한 거야. 그러니까 그 삼국의 밀사를 보내. 이게 일본 정보망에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니까 일본에서 명성황후를 죽여라. 우리를 저 삼국이 한반도로 쳐들어와서 일본을 내쫓는데 저 명성황후가 일을 꾸미고 있다. 쿠데타를 모의하고 있다. 명성황후를 죽여야 돼. 이래가지고 일본의 건달들이 와서 그때 물론 우리 한국의 친일파들이 앞장을 서고 친일파들이 궁 내부와 명성황후 얼굴 이런 걸 아는 소상히 아는 친일파가 삼분의 일이 끼었어. 그래 그들하고 같이 쳐들어가. 밤중에 왕궁을 일본 사람들은 내부를 잘 모르잖아요. 그 명성황후 숙소에 들이닥쳐가지고 명성황후 목을 자를 때 그 목을 자른 사람은 일본 사람이야. 와세다 대학. 응? 일본 와세다 대학을 나온 사람이 주도해가지고 그 목을 자른 사람은 일본의 건달이야. 낭인. 칼제비. 근데 그 칼이 일본에 가면 신사에 비치돼 있어요. 명성황후 목을 딴 칼이라고 딱 돼 있어. 그 명성황후 목을 딴 칼이라고 이렇게 안 적혀 있고 여우사냥, 여우사냥의 칼이라고 돼 있어. 여우가 누구냐면 그 명성황후 죽이는 작전 이름이 여우사냥이었어. 명성황후를 여우다 이거지. 러시아하고 저 청나라하고 이 힘을 합쳐가지고 일본을 다시 내쫓아, 한반도에서 내쫓아가는 여우다. 이래가지고 여우사냥이라는 제목을 붙여가지고 명성황후를 죽이는 부대였거든. 그러니까 여우사냥한 칼이라고 해가지고 전시가 돼서 일본 신사에. 여러분 일본에 가면 그걸 볼 수가 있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때 상황과 지금 우리나라가 처한 상황이 비슷합니다. 비슷하죠. 어떤 세력들은 중국과 러시아와 손을 잡아가지고 우리가 한반도를 지키자 이런 사람이 있죠. 또 한쪽은 미국과 손을 잡아가지고 한반도를 러시아와 중국을 견제하자 이런 사람도 있죠. 그래야 그래요. 어, 그때 명성황후 때와 지금 우리 한반도 운명은 똑같아요. 무슨지 알죠? 그래가지고 이쪽은 명성황후 쪽을 죽이려고 그러고 명성황후 쪽은 이쪽 우파들, 친일파를 죽이려고 그러고 이렇게 서로 싸우는 거야. 근데 점치는 사람은 일본이 이길까? 과연 저 러시아와 중국과 저 유럽이 이길까? 일본을 상대로. 이렇게 생각했겠죠. 예, 그래서 그때 원자탄이 터지라고는 아무도 몰랐어요. 그러죠? 그러니까 원 명성황후는 원자탄이 나중에 터져 이긴 거지만 명성황후가 있을 때는 원자탄도 없었잖아. 그야말로 칼로 전쟁하는 거예요. 칼로. 소총으로. 그래가지고 청나라 쪽을 택했던 명성황후를 죽이고 우리가 결국 일본 손아귀에 들어가는 그, 그 해가 을미년이야. 알겠죠? 을미사변이라고 그래. 을미사변에. 예, 명성황후가 시월 오일 날인가 죽었어요. 음, 시월 팔일 날, <laughs> 시월 오일 날, 시월 팔일 날 죽었어요. 어, 을미년 시월 팔일 날 명성황후가 죽었는데 죽는 모습도 멋있어요. 뭐 살려달라 이런 말도 안 해. <laughs> 어, 아, 깨끗하게 죽었는데 지금 누구하고 같이 누워있냐면 고종 황제하고 같이 누워있어요. 어디 있냐? 홍릉에. 알겠죠? 홍릉에 가면 명성황후 능이 있어요. 음. 그래서 내가 조선 황실을 왜 다시 부활해가지고 황제가 돼야 되냐. 이것이 지금 우리가 처한 것이 그때하고 똑같아. 알겠죠? 사드를 갖다 놔야 됐다. 중국은 사드를 반대하고 일본은 또 그때 우리를 쳐들어왔잖아. 지금 일본이 쳐들어오잖아. 똑같은 상황이야. 뭐 저 저 저 독도가 자기들 땅이라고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서 일본이 지금 쳐들어오고 그 당시 일본이 말입니다. 지금 동경올림픽 하잖아. 그때는 동경에서 했지만 지금은 어디서 합니까? 그 당시에는 지금은 동경올림픽이 돼서 하지만 그때는 일본이 경복궁에서 만국, 전 세계 만국 박람회를 했어요. 그 경복궁에서 만국 박람회를 한답시고 경복궁에 한옥집이 오백 채가 있었는데 궁녀들이 살던 집이잖아. 그걸 갖다가 오백 채를 전부 뜯어가지고 자기들 집 짓는 데 가져가고 거기다가 박람회장을 만드느라고 집을 다 헐어냈어. 그래서 경복궁을 만국 박람회, 우리나라 최초로 만국 박람회 한 게 경복궁이야. 그래 그 오백 채 집을 사백오십 채 정도 헐어내버려. 그래 박람회를 하고 그 다음에 박람회 끝나고 나니까 중앙청을 거다. 조선 총독부를 지었죠. 어, 그러니까 일본이 세계 초강대국들과 두 번씩이나 싸워서 이 승승장구하다가 원자탄 앞에는 꼼짝 못해. 알겠죠? 어, 내가 왜 이야기를 하냐? 음, 왜 이야기를 할까?
아, 허경영 원자탄 허경영 교수.
어, 왜 이야기를 하는지 아는 사람? 음.
요거 때문에 이야기하는 겁니다. 원래 이 말에는 여기에 뭐가 붙냐면은 도자가 붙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춥고 배고파 봐야 허시가 보이는 거야. <laughs> 알겠죠? 이게 기아할 때 기자야. 이게 출 한자야. 그죠? 그러면 배고프고 추워봐야 이게 필발자 생각난다 이거야. 뭐가 생각나? 허시가 생각나. 야, 여러분 우리나라 경기가 지금 좋아봐. 우리나라 경기가 그동안에 좋았으면은 여러분 유튜브에 가서 내 알았을까? 박근혜가 잡혀가니까 알았죠. 박근혜 잡혀가니까 여러분이 유튜브 봤지. 유튜브도 관심도 없었어. 세월아 가라 하고 그냥 야 저거는 뭐 박 대통령의 딸이니까 승승장구 할 거야. 틀림없을 거야. 뭐 걱정 없다. 뭐 이러고 살았죠. 그런데 이미 박근혜는 선거 때 내가 사 년 만에 쫓겨난다. 촛불시 일어난다. 응? 또 뭡니까? 탄핵이 일어난다. 국회 가서 개헌 주장하다가 사 년 만에 쫓겨난다. 오십일 퍼센트로 붙는다. 청와대가 구판이 붙어가지고 수십 명이 잡혀간다. 그래서 안 그랬어요? 그거를 방송에, 생방송에 이야기한 거 있죠? 그런 사람이 세상에 있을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점치는 사람 찾아갈 필요가 없어. 내가 다 알고 있는데 전 세계인들이 이제는 기성정치인한테 진절머리 난다. 이제 새로운 사람, 미소를 밝게 짓는 사람. 무슨지 알죠? 소리 지를 땐 지르더라도 밝게 웃는 사람, 어린애처럼 그런 사람을 찾는 거야. 도둑놈, 도둑놈 같은 거야. 음. 음흉한 웃음을 웃거나 도둑놈 같은 사람은 아, 이제 안 돼, 이제 시대가. 그러니까 여러분이 춥고 배고프니까 허실을 발견해내는 거야. 그래가지고 박근혜가 잡혀가니까 이거 뭐 이런 세상에 이럴 수가 있나. 이 방송에서는 믿을 수가 없구나. 그래가 인터넷에 들어가는 바람에 내가 알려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맞죠? 그래가지고 앞으로 몇 년 동안 한 이 년 반을 더 알려줘. 그때가 대통령 선거 맞아, 안 맞아? 그러면은 한 달이면 십일억이야. 한 사람이 한 사람 알리고 두 사람, 두 사람 이러면 십일억인데, 아니 삼 년이면은 몇백억도 알릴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러니까 한 사람이 한 사람만 알리면 되는 거야. 그럼 두 사람이 되잖아. 둘이가 또 한 사람씩 알리면 또 네 명이 되잖아. 네 명이 또 한 사람씩 알리면 여덟 명이 되잖아. 내 말 이해가죠? 이게 삼십 번만 해버리면 십일억이야.
그러니까 똑똑한 딸은 아빠가 야, 니는 무슨 재산을 줄까 그러니까 맏딸은 아빠 집을 줘. 그래, 집은 네 거야. 딸한테 상속해주고. 둘째 딸은 뭘 줄까 그러니까 아빠 사업체를 줘. 그럼 사업체 네 거야. 셋째 딸은 뭐 달라고 그래요? 어? 매일 이런 식. 그 다음날은 아빠 이 원, 그 다음날은 그거 두 배 사 원, 그 다음날은 아빠 팔 원, 그 다음날은 아빠 십이, 십육 원. 가만히 있어 계산을 한 열 번 정도 해보니까 이, 삼만 원밖에 안 되거든. 야, 니 이거 가지고 뭐 어떻게 살아가려고 그러냐? 아빠가 그랬단 말이야. 열다섯 번 해보니까 삼만 원이잖아. 야, 니가 이 돈 가지고 임마 어떻게 살려고 그래? 아빠, 나는 그거 서른 번만 줘. 서른 번만 두 배를 해서 줘. 그러니까 아빠 그랬다. 좋아. 그렇게 해줄게. 근데 재산의 팔십 퍼센트를 가져가 버렸어. 서른 번을 보태니까 십일억이야. 얼마나 무서워요. 저축이 어마어마하게 무서운 겁니다. 집안에 낭비하는 여자 하나만 딱 들어오면은 그 집안이 무너지는 건 백억 재산이 서른 번 만에 없어져 버려요. 무슨 이해가죠? 근데 집안을 일으키는 여자는 일 원부터 딱 저축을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탁탁탁탁 배수로 올라가면서 한 서른 번만 되면 십일억이 있는 거야. 근데 저놈 마누라가 어떻게 십일억을 가지고 있을까? 궁금해 죽겠는 거지. 남편은. 알고 보니까 이게 배수로 늘어나는 거야. 그죠? 한 서른 번 하면 삼만 원이야. 그러면 삼만 원을 가지고 또 육만 원을 만들어. 육만 원을 가지고 십이만 원을 만들어. 십이만 원 가지고 이십사만 원 만들어. 이렇게 딱딱딱 나가면 금방 십일억이 돼요. 그래가지고 그 딸한테 재산 다 뺏긴 거죠. 그리고 그 큰딸이 가져간 집은 이백만 원짜리야. 그 당시 집 한 채 이백만 원 했어요. 아, 이게 뭐 가짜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 집 팔아봐야 그 당시에 이백만 원이에요. 서울 시내 집이. 그 이백만 원 가져가는데 한 애는 사업체만, 다, 그 사업체는 기껏해 가게 보증금하고 해서 얼마 안 돼. 그러니까 딸내미들이 가게 막내는 아빠 동전으로 줘 이러거든. 거기에 팍 쏘가 넘어가. <laughs> 그래가지고 십일억을 받아가지고 그 딸이 얼마나 머리가 잘 돌아가는 여자겠어. 숫자에. 그래서 망하려면 순식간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춥고 배고프면 뭐가 보여? 도가 보여 원래. 야, 인생이 이렇게 무상하구나. 그래서 야, 산에 가서 도나 닦고 스님이나 될까? 이런 사람도 있었어요 옛날에. 인생이 무상하니까. 춥고 배고파 봐야 이제 도를 보게 돼요. 알겠죠? 음. 재밌습니까? 뭐 해야 허시가 보이는지 알겠죠? 지금이 음. 지금이 허시가 보이는 때입니다. 네. 맞죠? 네. 박근혜 대통령이 감옥 갈 때부터 허시가 보이기 시작한 거야. 맞죠? 그전에는 완전 코미디인 줄 알았어.